산이 어딨지? 산이 앞에 봐야지. 산이 김치 해봐. 어, 산이 어딨지?
그걸.
아니.
포토하우스로 할까?
아니 오늘 생일.
어느 거?
응?
어느 거?
어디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크 세게 불어야지.
세게.
박수!
산이 생일 축하해.
맞자.
아니 자, 선물.
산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산이 뜯어봐.
우와.
아빠 좀 도와줄까? 아니 이거 뭐야?
네, 나쁜 친구. <laughs> 이 촌개. 불이 나나? 불 났다.
아, 불 났어.
빨간 불은?
빨간 불은 안 난다.
이것 좀 봐, 날개 펴.
날개 폈어. 산이 마음에 들어? 산이 갖고 싶어 했잖아.
마음에 들어.
아,
산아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해야지.
친구, 고맙습니다.
음, 생일 축하해.
산이 잘 가지고 노네?
출발.
가자.
아빠 집에 가서
사진 찍으러 가자 우리 이제.
두 개 나왔어.
가자.
가자, 산이.
어때? 마음에 들어? 이제 너.
사진천은 없어?
산이 저거 뭐야?
<laughs>
산이 뭐야? 누구야? 응? 그 친구 누구야?
부야키요.
옆에는 누구지?
치아무.
우와. 산아, 생일 축하한대, 큰 아빠가.
엄마.
우와, 산아 멋지다.
우영이 엄마한테 가요.
동현이 엄마한테 와요?
엄마야, 엄마한테 걸어와요. 예. 됐다. 됐어요, 엄마. 엄마 이것 좀 보세요.
<gasps> 산이가 다 했어요? 응?
생일 파티하고 있어요.
응.
동물들이 생일 파티하고 있어요.
어, 동물들이 생일 파티예요?
네. 동물들이 생일 파티하고 있어요.
멋진데?
<laughs> 귀여워.
이거는 누구야?
<laughs> 예쁘다 해줬어.
꽃이 예뻐?
산이가 더 이쁘네. 응? 산이가 더 이쁘네.
한이가.
<laughs>
귀여워.
이리 와.
선아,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거기, 거기 멈춰. 엄마 봐. 엄마 봐줘. 얌얌얌.
한이 모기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어.
모기 잡으러 준비하고 있어. 모기 어디 있어요?
모기 지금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어.
음, 아빠가 잡을게, 산아. 앉아있어.
아니 근데 이거 이걸로 잡으려고.
응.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나?
응. 이거 눌러야 돼?
아, 누르면서 해야 되는데 산이 누르면서 위험한데.
하니, 하니, 하니가 이거 안 누르고 그냥 잡을게.
응. 응, 그래, 그냥 잡아봐.
그냥 잡으면은 안 돼. 이거 누르고 할게.
아, 알았어.
어, 저기 위에 아까 날아갔어. 아이고, 볼게. 아, 동전 나중에 넣었잖아.
동전 언제 넣었어요?
동전 까투리 뽑을 때 넣었잖아.
그거는 꽃 까투리용이고 이거는 또 동전 두 개 더 넣어야 되는데요.
네. 또요잉, 또요잉.
뽑기 해보세요 이제.
잉. <laughs> 이제 들어가자.
뽑았어요. <laughs> 알았어.
빨리빨리 들어가자. 강공이 빠졌다.
단곰이 빠졌나?
이거는 근데 동전 안 넣, 이렇게 동전 안 넣는 뽑기에 번칭했다.
그럼 어떡해? 그냥 막 뽑아도 돼?
응. 그럼 막 뽑아도 돼. 이제 내일 간다.
네.
내일 간다. 깡깡 하고 싶어.
주한이 형아는 칼 없잖아.
주한이 형아, 근데 큰, 큰 거 주면 되잖아.
응. 큰 거 뭐 있어?
큰 깡깡, 큰 간통거는 줘야 되잖아.
응. 큰 광선검. 그거 아빠 건데 큰 광선검은.
아빠가 줘야지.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laughs> 누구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응. 응.
아빠는 칼이 어디지?
아빠는 저기 있잖아. 아니, 콧물 좀 고마 흘리라.
이렇게.
어, 산아, 햇빛 동그랗지?
어, 왜 동그랗게?
<laughs> 어때, 이뻐? 이쁜 거 같아?
왜 이뻐?
안 이뻐?
이뻐.
저 보고 얘기해야지, 산이.
이뻐.
이뻐?
보여.
보여?
어. 근데 산에 보고 있잖아.
산이 지금 장난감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언니 오늘 이길 수 있겠나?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언니야 잘하더나?
응.
<laughs> 언니야 화이팅 해줘야지.
언니야, 화이팅!
스물네 경기 연속 안타.
코카콜라 얼른 먹어.
알았어, 코카콜라 먹고 저기 봐. 스물네 경기 연속 안타래. 산아, 스물여섯 경기 연속 안타인데.
왜?
그게 쉬운 게 아닌데.
왜? 왜 치운 게 아니야?
스물여섯 경기 동안 안타 한 번도 안 쉬고 쳤어. 대단하지?
왜?
응?
왜?
이기려고 쳤지. 삼십 경기 연속 안타인데 홈런으로 쳤다. 우와! 아니, 멋지다 오늘. 동점! 오늘 경찰차 파티라서 경찰차 닦아주는 거야?
세차하는 거야?
배 친구, 배 친구도 마찬가지야.
그건 뭐예요?
아빠, 이것 좀. 아빠, 근데, 근데, 그 동그란 컵 좀 줄래? 컵?
안녕하세요, 로즈. 아침에 술 먹으면 한 마리 달팽이. 오늘은 누굴 겁주면 되죠?
오아저스키 간밤에 서.
<laughs> 그거 뭐야? 무슨 표정이야?
윙크.
윙크야.
만 해줘세요.
뭐 하고 싶어?
아, 두구두구.
알았어, 두고두고 해줄게, 아빠가. 아! 사, 십사 점 차 뒤집었어. 어? 십사 점 차 뒤집었어. 와! 대박이다.
이거 똥, 똥이야, 똥.
똥 아니야. 그 이름 뭐야?
빵, 똥이야, 똥.
<laughs> 산아, 이거 한 빽가리네, 한 빽가리. 좀 치우자.
아빠가 안 추워.
어, 한 빽가리네. 어, 치워봐요. 어이구, 산이, 우리 산이 잘 치우네. 빨리 정리해봐요.
됐다.
이거 맞는 거야, 산아?
응.
안 맞는 것 같은데.
도로를 어, 너무 많이
헬로. 엄마 나 좀 물어봐요. 헬로.
보세요.
아, 알았어. 어, 나 내려놔. 합의 먼저 합의 대장이잖아.
이 애들 좀 데리고 가주세요.
같이 내려놔.
산, 이리 와.
요 잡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제 시간 될 거거든요.
여기 쟁반이 옆에 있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쟁반을 손에 잡아.
어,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잡아서 거기 담는 거야.
준비 시작.
몇?
시.
시작.
자.
시작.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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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오! 오! 아! 우와! 뭐야 이거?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사! 이사 이거 뭐야 이거? 반죽이 난입했다 반죽이.
할아버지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아빠 이거는 산이가 해줬다.
산이가 다 올려준
진짜 산이가 해줬다.
산이가 다 올려준 거야.
산이가. 아,
천장.
한 손만.
어.
그거 좋지, 그거 좋지.
어디고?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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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와!
와!
우와 이거.
와!
와!
<laughs>
안 오는데 뭘 살아있어.
자, 할머니 이겨라 해줘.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어.
와.
오케이!
와.
와. 자.
할머니 할아버지가 바꾸면 안 돼요.
열심히 생활해야 돼.
생일 축하.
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산이 앉아 할아버지가 잘해야 돼.
오, 좋아.
<laughs>
빨리 하면 돼.
할아버지 차례.
세게 이거 할아버지 하고 같이 할머니 하고 할머니 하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옳지, 잘했어 아들.
와!
하나, 둘, 셋.
둘, 셋. 아하, 알지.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호박은
어, 산이 수박 보여?
호박 왜?
수박 몇 개 있어?
좋아. 바지는 좀 입자.
이게
어?
으이씨.
했다냐고?
많이 컸네.
그래? 딸 때 할아버지한테 먹어볼까?
할아버지 어떻게 다요?
하나, 일로 와봐.
아니, 그럼 무슨 색깔이에요?
지금은 하얀색. 하나, 지금은 하얀색.
조한이 이거 좀 따고 싶어.
이모부 판이 여기.
오, 맞았어. 파, 파 맞아.
이모부. 근데 이거는 뭐, 어떤, 할아버지 이거는 어떤 꽃이에요?
토마토 마이어에 있는
그거는 무슨 꽃이에요, 주한?
토마토?
피망아, 불피망.
피망? 이모부, 고추 어디 있어?
응? 고추 저 앞에 있잖아.
고추 따러 가자.
지금?
맞지? 오빠 그렇게 좋아? 네, 해야지.
주황 영화가 하체 김 있는데 김?
응? 뭐 있어, 거기에?
뭐 있어? 보자.
곤충이다. 곤충 있다.
뭐 있는데, 거기에?
곤충이가 왜 물에 빠져 있는 거지?
아, 어, 어, 모자 다 줬다.
유생 있나 물. 자,
하나, 이거, 하나.
산, 하나, 둘, 셋.
이쁜 티 여기 봐.
아빠 사진 찍어줘.
산이도 여기 봐야지.
나중에 보여줄게, 저녁에 알았지?